존경하는 최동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, 구정발전에 노고 많으신 진교훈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하늘 아래 첫 동네 방화 1동, 방화 2동, 공항동 출신 서민의 친구 운영위원장 박성호 의원입니다. 본 의원의 7분의 의원님이 발의한 강서구청장 및 관계 공무원 등의 출석 요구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 안건의 제안 이유로는 강서구가 추진하고 있는 구정 업무 전반에 대하여 의원님들의 질문에 대한 집행부 답변을 듣고자 함이며, 주요 내용으로는 지방자치법 제51조와 서울특별시 강서구의회에 출석하여 답변할 수 있는 관계 공무원 등의 범위에 관한 조례 제2조 및 서울특별시 강서구의 회의규칙 제77조에 따라 출석 대상은 강서구청장 및 5급 이상 관계 공무원과 강서구 시설관리공단 임원입니다. 출석 요구일은 2024년 4월 26일과 4월 29일이며 출석 장소는 서울특별시 강서구의 본회의장입니다. 본 출석 요구건이 원안 가결될 수 있도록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의 성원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박성호.